안녕하세요. love-a-j입니다. 오늘은 A4 종이를 이용해서 종이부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A4 크기의 종이 두 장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좀 꾸미고 싶으시면 저는 A4 종이를 이렇게 띠로 잘라서 네 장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 하고 딱풀, 그 다음에 가운데 묶을 얇은 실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4 크기의 종이 두 장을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 띠 얇게 자른 거를 위아래로 딱풀로 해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붙일 때 음, 한 장씩 붙이려면 힘들어요. 그래서 이면 종이에다 이 네 장의 이 띠지를 길게 펼쳐 놓으세요. 이렇게 펼쳐 놓고요. 딱풀을 이용해서 쭉 발라주세요. 네 장을 한 번에 다 고루고루. 이렇게 해서 두 장을 다 붙여 놓았습니다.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한 장 먼저 할게요. 이걸요. 위아래 이렇게 해서 긴 쪽을 반접기를 해주세요. 반접기 하면서 꾹 눌러주세요. 펼쳤다. 또 가운데에 맞춰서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이 가운데 쪽에 모여있는 선을 바깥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기 해주세요. 바깥쪽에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끝을 잘 맞춰주시면 좋아요. 끝을 잘 맞춰줘야지 부채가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꾹꾹 눌러주세요. 꼭 뒤로 돌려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기를 해주세요. 양쪽을.
이렇게 해주면 펼쳐보면 이렇게 여덟 개로 분리가 됐습니다. 여덟 조각으로 나눠진 상태에서 이걸요 한 번 더 접기를 할 거예요. 근데 한 번 더 접기 할 때요, 이렇게 펼쳐 놓으시고요. 이 선, 접어진 선에 맞춰서 아래쪽을 위에다 접기 해주면 돼요. 이렇게 접어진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기를 해주면 깨끗하게 되고요. 접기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요. 또 다음 선에 맞춰서 접기를 해주세요. 다음 선에 맞춰서 접기. 또 꾹 눌러주고요. 또 바깥쪽으로 접기하고 또 다음 선에 맞춰 접기. 계속 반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접어진 상태에서 다음 선에 맞춰서 끝쪽을 맞춰주는 거예요. 또 접어주고요. 또 다음 선에 맞춰서 접기. 다음 선에 맞춰 접기. 끝까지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면요, 이게 지금 부채 접기가 완성이 된 거예요. 열여섯 조각으로 이렇게 접기가 됐습니다. 이걸 똑같은 걸 하나 더 하겠습니다. 두 장을 다 해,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장을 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두 장을 다 한 상태에서요, 이 끝을 이렇게 두 장을 이렇게 붙일 거예요. 양면 테이프 이용해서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연결한 상태로 해서 다시 이렇게 접어 보겠습니다. 접어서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고요. 이 상태에서 얇은 실로 가운데를 묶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얇은 실이 마땅치 않아서 우레탄 줄로 묶을게요. 가운데 쪽에다요. 한 번, 두 번 해서 꽉 묶어주세요. 실로 묶으시는 게 더 단단해요. 저는 실이 이렇게 꽉 묶었고요. 묶인 상태에서 실 매듭이 안쪽으로 가게 해서 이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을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나 풀 이용하셔가지고 실 매듭 있는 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 양면 테이프로 하면은 훨씬 작업이 편해서 저는 양면 테이프 많이 이용하거든요. 여기를 끝을 잘 맞춰서 꼭 붙여주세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붙였으면 이렇게 해서 부채가 지금 완성이 됐고요. 손잡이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손잡이를 제가 아이스크림 막대를 좀 짧은 걸 샀더니 길이가 좀 살짝 짧아요. 근데 어, 사실 때 좀 더 긴 걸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하실 때 저는 이걸로 그냥 할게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쪽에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양쪽으로 붙이시면 돼요. 이것도 양면 테이프 할게요. 일 센티미터 정도, 어, 그러니까 한쪽 면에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남기고 하시면 돼요. 나무 막대가 가운데서 부딪히거든요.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남기고, 그래서 혹시 아이스크림 막대가 없으시면 나무 젓가락을 이용하셔도 돼요. 여기다 떼고 어, 이 부채 바깥쪽으로 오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손잡이가 이 바깥쪽이에요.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안쪽으로도 손잡이를 남기는데 바깥쪽으로 손잡이가 남기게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손잡이를 방향이 향하게 해서 이렇게 붙여, 붙여주면 부채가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대로 놔두지 마시고요. 여기 지금 여기다 고무줄 같은 거 이렇게 살짝 끼워서 보관하면 좋아요. 여기다 끼워서 보관하고요. 부채 사용할 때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오늘은 A4 종이를 이용해서 여름에 사용할 수 있는 부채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love-a-j이었습니다. 예쁜 작품 많이 만드세요.